이 한장세제가 어, 마트계 유통 쪽에서 나온 지가 꽤 많이 됐어요.
음. 아니, 시중에는 시트로 파는 세제도 있던데, 그거하고 차이가 있는 거예요?
꽤 오래됐습니다. 네, 되게 많이 생겨났죠. 아주 당연히 있죠. 이 여러분들 제가 어, 예전에 어, 많이 테스트를 해봤고 빨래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있죠. 처음에 나와서 그런지 그 최초로 나온 그 시트 세제가 있었어요.
네.
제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비방하는 것 같아서. 근데 그 세제를 놓고 돌렸어요.
오, 어떻게 했어요?
우와, 신기하다. 안 보이는 거예요.
뭐가요?
그 세제 종이가.
어, 진짜?
예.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출근을 하려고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이상한 게 뽀시락거리는 거예요.
예. 거기서 나왔어요?
세상에나 만상에나. 그 빨래를 돌리고 난 시트지 찌끄레기가 제 주머니에 들어가 있던 거예요.
어,
야, 이거 아니다. 그러면서 딱 꺼내서 한번 털어보는데 먼지, 세제 찌꺼기도 많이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게 시트로서는 별로 의미가 없겠구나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진짜. 예.
그리고 섬유 린스, 섬유 유연제도 보시면 시트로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아,
그것도 돌려보시면 꺼내가지고 탁탁 한번 털어보세요. 먼지가 풀풀풀 날립니다. 그런데 우리 애터미에서 나온 한장세제 천연 계면활성제에서 추출을 했고, 자, 여러분들 이 한 장으로 삼십 매지만 여러분들 한 가정, 네, 두 가, 네, 이 인이 사는 한 가정에서는 보통 요거 가지고 한 두 달에서 세 달은 쓰실 수 있을 정도의 양입니다.
음, 그렇겠네요.
굉장히 고농축으로 만들었고요. 가정에서는.